이제 이 얘기를 하고 <laughs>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영장류의 디엔에이 중요성. 그래서 한 마리의 고릴라가 있으면 인류로 진화될 수 있다. 바꿔서 디엔에이 바꾸면 됩니다. 그리고 인류 기원과 발전 역사가 이제 그런 식으로 지금 진행이 됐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내가 하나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나스카의 기하학이라는 그, 그 그림 보셨죠? 그 그림을 보고 제가 얼마나 이게 그림의 내용이 아니고요. 제가 그거를 그 밀밭 같은 데는 크롭서클이라고 했는데 제가 따로 지었습니다. 이름을. 이거를 붙였는데 뭐라고 했냐면 그냥 섬이 됐든 육지가 됐든 땅이라는 걸 넣어서 랜드 서클이라고 붙였습니다. 랜드 서클. 그 나스카의 한 오백 평 엄청나 킬로 평방 되는 그 넓이에다가 전체를 다 그림으로 도배를 했습니다. 제가 한번 보십시오. 제가 이, 이거는 영상으로 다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그 기하학을 가진 그런 고대 유적과 박물관의 외계인 두골들이 아, 아침도 히스토리 채널에서 나왔거든요.
예, 나왔어요.
한 시 분 나왔는데 실제로 그 외계인 두골이 나옵니다. 달라요. 인위적인 두골하고. 구멍이 있고요. 하고 여기 숨구멍이 있잖아요. 인간 인류는. 근데 그런 게 없어요. 그거는 뭐 동그랗게 생겨 길어가지고 뒤에가 그 바람구멍처럼 숨구멍이 두 개가 따로 있습니다. 희한하게 생기고요. 눈도 크고요. 외계인 두골 있고 이런 거는 확실하게 외계인이 그런 행위를 했다. <laughs> 미래를 위해서 기하학. 여기 이건 좀 다른 얘기입니다. 여기, 여기 다 오신 분 대학 이상 나오셨을 분이 대부분이고 지금 다니시는 분 계시죠. 자, 피라미드가 꼭지점이 하나입니다. 그리고 밑에 변이 점이 네 개입니다. 여기서 그려보라면 그릴 분 계실 것 같지만 사실은 두세 분 못 그립니다. 한번 그려보세요. 그, 왜 못 그리는지 그 이유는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일과 사가 있는데 일과 사가 꼭지점이 일이라고 그러고 밭, 밭 밑변이 네 개입니다. 근데 모퉁이를 가진 네 사규를 가진 적인데 모퉁이를 가진 그 변이 그거를 자 그리라고 하면은 뭐가 되냐면 제가 처음에 그리려다 그걸 못 그렸거든요. 그러면 이게 예를 들어서 드로잉으로 치면은 평면도냐 측면도냐 어떤 입장에서 그릴 거냐를 생각했거든요. 그러면 일단 측면에서 그려보자. 측면에서. 평면에서 그리면 사, 이, 네 귀퉁이 네모만 나오지 위에 꼭지점은 안 보입니다. 사실은. 위에서 보니까. 근데 일이 빠져요. 뭐까지 빠지냐면 일이 빠지고 이가 빠지고 삼이 빠집니다. 그럼 네모로 보이니까요. 위에서 보면 제일 잘 보이는 쪽이 그쪽이죠. 그러면 측면에서 자 봅시다. 그러면 이게 세모로 보이잖아요. 삼각으로 보입니다. 근데 정확한 삼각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밑변이 네모니까 옆에 틀어진 삼각인데 뾰족 나와야 돼요. 근데 그거 한번 그려보라면 이걸 어떻게 그려야지 고민을 저도 학자임에도 불구하고 못 그리고 있다가 아, 이건 뭐냐. 일과 사의 관계인데 이와 삼이 기하로 된 건물이다, 건축물이다, 기하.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한번 그려보십시오. 가서. 잘 안 그려집니다. 이와 삼이 빠진 기하. 이게 우리가 볼 수가 없어요. 삼인 것 같아서 보면 삼이 아니거든요. 옆에서 보면. 세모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게 이와 삼이 빠진 기하. 이게 그게 포함이 돼 있는 거죠. 거기에. 이와 삼이 눈에 보이지 않게 포함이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고대 유적과 박물관의 의견 두 걸 여기까지 했습니다. 시간이 좀 바빠서 빨리, 빨리 했네요. 우주선의 지구방어, 통제 시스템, 동영상, 셔틀 촬영 공개 영상. 이거 아마 여러분들 다 보셨을 텐데요. 그 우주선 셔틀에서, 셔틀에서 우주인들이 촬영한 겁니다. 이제 우리 지구인들이 그, 거기서 촬영을 한 건데, 뭐 이렇게 호주 쪽에서 플라즈마포를 쏩니다. 요격을 하려고. 그러면은 지구로 들어가려고 유에프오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순서대로 들어가야 돼요. 허가를 얻고 들어간답니다. 원래는 그렇게 돼 있어요. 그걸 제가 어떤 채널 정보에서 그걸 읽었거든요. 근데 들어오라고 해야 사인 아예 들어가는 건데, 우리 여기로 봐야 <laughs> 관제 시스템에서 오케이 승낙이 떨어져야 in 해야 들어오는 겁니다. 오케이 in 해야 들어오는 건데, 이게 말을 안 듣고 다른 저기 채널 그 비행체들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요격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미-, 플라즈마포로 요격을 하는데 그게 기지가 호주 쪽에서 이렇게 발사된 걸로 이렇게 우리 그 연구시인들도 이렇게 공개해 놓은 게 있어요. 그것도 제가 한 십오 년 전에 본 동영상인데요. 지금도 지금 나와 있어요. 저희 사이트에도 있고요. 근데 그런 거 보면 놀랍습니다. 뭐 유에프오가 있네 없네 이 얘기할 사연이 아니에요. 저는 낮에 지금 카메라를 갖고 올라도 안 갖고 왔는데 지금도 놓고 촬영해가지고 보면 아까 여기 나오신 거 있잖아요. 그 정도가 아니에요. 엄청나게 많은 유에프오가 다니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음, 자, 그리고 끝났어요?
아니요.
음. 그래서 이 공개 영상이 있으니까 이걸 보시면 확인이 될 거고, 외계인이 뭐 개입을 했네 안 했네는 이런 두개골 이런 거를 보라면 이 말이시죠. 고대 유적과 이런 내용을 분명히 있으니까요. 없으면 없으니까 뭐 외계인이 뭐 있네 없네 여론의 소지가 있지만 두골이 있는데 뭐 이걸 보고 있네 없네 해봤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플라즈마 요격 영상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제가 보여드릴 게 있는데,
꺼요.
뭐 꺼져버렸네.
꺼요.
여기, 여기 좀 한번 열어주실래요? 이거 아시는 분. 아까 제가 지금 이거 하는 거를
아까 이드라이브야?
집이라 있는 것 같아.
그 지, 다, 다시 들어 다시 들어가
여기 다시
어, 여기 좀, 여기
보세요. 예, 들어가 보세요.
들어보니까 돼요.
좀 드릴까요? 예.
예. 거기 있잖아요.
어, 그래서 여기 이건 조금 해드릴게요.
음.
여기 조금 해드릴게요. 궁금하시죠? 칠 대 불가사 피라미드 건축 조건. 네? 이거는 에이씨, 비씨를 통하여 과, 과거의 인류기원이 십만 년을 기준으로 제가 이미 시간을 정해서 현 인류가 가지고 있는 과학적 수준이 몇 번이나 이제 몇 회나 될까 궁금해서 제가 한 겁니다. 그런데 지난 이백 년간 발전된 과학은 전기, 전자, 플라즈마, 자동차, 컴퓨터, 유전자, 이런 유전자, 화학, 첨단 물리, 핵 이런 것들이 지금 이백 년 동안에 과학적으로 발전을 한 겁니다. 최첨단이라고 봐야죠. 그리고 나머지는 뭐 우주항공, 건축, 기타 등 지난 오백 년간 발전한 과학, 건축, 조선, 화학, 물리, 종교, 기타 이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발전이 됐습니다. 그래서 과거 일에서 오만 년 동안 발전한 과학, 신석기, 구석기, 철도기 대부분 뭐 근거하고 있고, 과거에 오만 년에서 십만 년 동안 발전한 과학 이렇게 했을 때 지금 현재 이 피라미드를 나눠보면 약 이십 회, 예를 들어 우리가 오천 년의 역사를 가졌다 그럴 때는 이십 회 이상을 이런 거를 문명으로서 만들 수 있다. 인류가 만들었던 개입을 했던 외계 문명이 그럴 수 있다라는 거를 임의로 내놓은 겁니다. 이건 정확한 건 아닙니다. <laughs> 임의로 내놓은 거니까 참고하시고요. 환경 운석의 충돌이나 지각의 변동과 화산의 폭발, 이상기후 등을 고려하고 또 대형 파충류 등이 지배하는 동안 인류가 진화하면서 생존할 수 있는 기간을 고려하여 분석하면 지금의 이 이론은 이십 배에서 불과 이분의 일로 확률이 될 수도 있다. 이런 내용이죠. 절반으로 내려갈 수도 있다. 과거의 지구 인류를 과학 수준으로 본다면 피라미드 정도 건축물 몇 번 정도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었다는 자연적 결론함에 도달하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사십오 년이라는 데이터를 놓고 보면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참고로 그 묘비우스 띠라는 거를 하나를 또 이렇게 하면 시간이 어떻게 되나요? 다 끝났나요? 한 십 분 남았나요? 지금 묘비우스 띠가 나오죠? 이거는 뭐냐면 평행을 가다가 이렇게 한번 접어서 돌려 접어서 붙여놓으면 이게 안으로 들어갔다가 밖으로 나오는 인과 어구를 자연 아웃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는 이게 물리현상입니다. 근데 이거를 묘비우스 띠의 비밀이라고 해가지고 옛날에 그렇게 뭐 이런 거 굉장히 뭐 오컬트식으로 얘기를 하는데요. 제가 간단한 이렇게 수식 같은 걸 얘기를 해놨습니다. 묘비우스 띠의 비밀은 상대성 이동이거든요. 질량 중심선 이동, 에너지 소비 밀도. 똑같은 거리를 사람이 걷다가 서서 한 바퀴 돌고 다시 걸어가기 위해서 자전 에너지가 더 필요한 것과 같다.
이런 것으로 간단하게 제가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거 이해가 가실지는. <laughs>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 자기가 한 바퀴 돌고 다시 가면 그 에너지만 필요할 뿐이지 그게 뭐 신기하거나 물리적으로 그런 건 아니거든요. 우리가 볼 때는 뭐 안에서 나왔다가 다시 뭐 밖으로 나오고 이렇게 되는데 그건 아니라는 거죠. 음, 자, 그리고 발신력이라는 게 있는데요. 지구, 우리가 이 보통 광년 단위로 우주를 보면은 오백 광년이 되면 예를 들어 오리온 자리 같은 게 오백 광년 뭐 된다고 이렇게 하면은 천오백 광년이나 된다고 그러면 그 빛을 오는 동안에 지금은 그 항성이 없어졌을 수도 있다. 이런 이론을 천문학에서 배우고 있는데 저는 거기에 대해서 있을 수, 없어질 수도 있지만 그렇게 쉽게 없어지는 천오백 년 동안에 어, 뭐 없어지는 그런 행성이나 항성 그렇게 없습니다. 이렇게 어쩌다 폭발해서 뭐 그럴 수는 있겠죠. 어떤 수명이 다해서. 그러나 그렇게 뭐 천오백 년 사이에 없어지는 별이나 이런 건 없어요. 고대부터 보면은 그 삼태성이라든가, 어? 오리온 자리는 다 지금도 있고 다 있거든요. 옛날 그 수만 년 전에 그 벽화에 그려놓은 거 보면 수천 년 전에도 다 나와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수신력, 시야에서 상을 받아들이는 힘도 있을 뿐만 아니라 생명의 레이더라고 내가 표현을 했는데 가장 쉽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거 우리는 찾아가서도 볼 수가 있는 거다. 그래서 그거를 그러면 어떠한 대안을 가지고 그런 그 내용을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느냐 하는 거는, 만약에 광학망원경을 가지고 태양을 지금 관측을 하면요, 빛의 속도로 팔 분 이십구 초가 걸립니다. 지구까지 오는 빛의 속도로 오면 팔 분 이십구 초가 걸리는데, 약 이십팔 초에서 이십구 초가 걸리는데, 그 시간 동안에 이 그걸 미리서 보게 되겠죠. 광학망원경 그냥 봤으니까, 육안으로 봤으니까요. 그러면 지금 현재 이론하고 다른 게 뭔지 아세요? 과거를 봤잖아요. 그럼 팔 분 이십구 초 전에 과거의 빛으로 왔기 때문에 과거, 과거를 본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걸 내가 지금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티비에서 그럽니다. 지금 코로나가 폭발했습니다. 오늘 밤 몇 시쯤 되면은 그 빛이 파장이 도착하여 인공위성이 간섭 현상을 일으켜서 휴대폰이 잘 안 될 겁니다. 그 얘기를 들었잖아요. 그러면 이미 생명 레이더는 코로나가 폭발한 걸 지금 봤다는 얘기예요. 그럼 나중에 나타나는 거잖아요. 태풍도 마찬가지입니다. 태풍도 태평양 한쪽에서 생겨가지고 오는 걸 일주일 우리가 한국까지 오면은 뭐 열흘 걸리잖아요. 막 놀다 와도 열흘 뭐 <laughs> 십오 일 걸리는데, 그것도 미리서 시력이 그 힘으로 먼저 보고 움직이는 거를 빛의 속도로 우리가 감지를 해서 그거 파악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여기까지 오는 거를. 그게 뭐냐면 인간에게는 생명 레이더가 있어서 광년 단위 우주의 그 항성들을 보는 거는 현재 우리의 실시간이다. 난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왜? 예를 들어서 프리즘을